하루를 여는 기도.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상한 갈대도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으시는 하나님, 마음이 상한 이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실패 때문에 좌절하고 의지가 꺾여 있는 이들을 위로하여 주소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곁에서 응원하는 이들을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있게 하소서. 어떤 모습이든지 있는 그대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소서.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경험하게 하소서. 준비하지 못한 이별 때문에 슬퍼하는 이들을 위로하여 주소서. 모든 상황 속에서 가장 최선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마음을 주소서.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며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경험하게 하소서. 갈등 때문에 다친 마음을 위로하여 주소서. 사랑하기 때문에 생긴 갈등입니다. 기대하기 때문에 생긴 아픔입니다. 잘잘못에 대한 생각을 넘어 서로의 아픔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상대방에게 이해받기보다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엎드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경험하게 하소서. 오늘 하루를 살면서도 눈물 흘릴 일이 많습니다. 마음 아픈 일들이 많습니다. 그 모든 순간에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게 하소서. 우리의 아픔을 모두 짊어지고 십자가 위에 오르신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